자, 앞에 설명했던 quick select 알고리즘을 빠르게 리뷰를 해봅시다. 우선 이 알고리즘은 pivot을 랜덤하게 선택하든지 가장 앞에 있는 값을 선택하든지 선택한 다음에 다른 값들하고 일일이 비교해서 pivot보다 작은 값들을 모아서 A라고 하고 pivot보다 큰 값들을 모아서 B라고 한 다음에 내가 찾고 싶은 K번째로 작은 아이템이 A에 있는지 B에 있는지 아니면 P인지를 결정해서 A 또는 B면 A와 B에서 각각 A와 B에서 재귀적으로 똑같은 알고리즘을 돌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만약에 내가 A에서 계속 찾겠다고 하면 B에 있는 값들은 볼 필요가 없는 거죠. 만약 B에서 찾고 싶다 그러면, 찾아야 된다 그러면 A에 있는 값들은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즉 한쪽은 버릴 수 있고 다른 한쪽에서 계속 찾아 나가는 거죠. 그런데 이 방법은 A와 B에 있는 값들의 개수가 어떠냐에 따라서 극명하게 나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와 B가 전체 개수의 반씩, 반반씩 정도 되도록 예쁘게 분할이 되면 A와 B 중에 어느 그룹을 선택해서 재귀적으로 계속 수행을 하더라도 크게 손해보는 거 없잖아요. 최소한 반 정도는 버릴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그런 게 아니고 A와 B 중에 한쪽은 거의 없고 나머지로 다 몰리는 경우에는 실제로 비교를 할 필요가 없는, 즉 버리는 값들이 몇 개 안 돼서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worst case에는 이게 n제곱 정도의 시간이 든다. 즉 비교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렇지만 이 worst case는 극히 발생할 가능성이 많지 않기 때문에 평균을 따져보니까 big O n 시간이면 평균적으로는 충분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평균적으로 big O n 시간이라는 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항상 기대할 수 있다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n제곱이 나온 이유는 뭐예요? n제곱이 나온 이유는 뭔가 pivot을 선택했는데 pivot보다 작은 값들과 pivot보다 큰 값들의 개수 차이가 엄청나게 심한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쪽은 거의 없어, 몇 개. 뭐 예를 들어서 pivot보다 작은 A에 들어있는 값들은 뭐 두세 개밖에 없고 나머지 모두 B에 속하는 거고, 그 다음에 B에서 또 계속 재귀적으로 찾아야 되는 상황이라면, 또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된다면 그게 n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뭔가 pivot을 잘 정하는 게 중요해요.
그럼 우리가 좀 더 노력을 해서 시간을 투자해서 pivot을 좀 더 신중하게 고르고 싶은 거죠. 어떤 pivot을 고르는 게 좋겠어요? 뭔가 전체가 지금 n개가 있는데 뭔가 pivot을 잘 골라요. 잘 골라서 어떤 pivot을 고르는 게 좋냐면 pivot보다 작은 값과 큰 값으로 나눌 때 이걸 A라고 그러고 이걸 B라고 그러면 A와 B에 들어있는 값이 최대 A와 B에 들어있는 값의 개수가 최대 전체 n개 중에 C분의 n개 이하 여야 이도록 또는 B에 들어있는 값이 C분의 n개 이하가 되도록 뭔가 pivot을 고를 수 있다면 그거는 굉장히 좋은 pivot이에요. 왜냐하면 재귀적으로 계속 탐색해야 될 것이 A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A와 B가 아무리 많아봤자 C분의 N, C분의 N 이하라면 한번 뭔가 pivot을 정한 다음에 나눈 다음에 재귀 호출을 할 때 n개에 대해서 찾는 것이 C분의 n개에 대해서 찾는 문제로 바뀌잖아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겠어요? n개에 대해서 찾는 문제가 C분의 n개에 대해서 찾는 재귀 문제로 바뀌고 C분의 n개에 대해서 찾는 문제를 다시 또 반복하면 C제곱분의 n개에 대해서 찾는 문제로 바뀌고 이렇게 계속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CK분의 n까지 나가겠죠. 그러면 CK분의 n이 1이 될 때까지 반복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몇 번 재귀를 반복하는 거예요? 몇 번 재귀를 반복하는 거냐면 로그 예를 들어서 C가 2라고 생각해 보세요. 2면 2분의 n, 2의 제곱분의 n 따다다다닥 내려가서 얼마? 2의 k승분의 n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얼마예요? 로그 n번 내려가는 거예요. 로그 2의 n번. 만약에 3분의 n이라고 가정해 보세요. 3분의 n. 그러면 c가 3이라고 그러면 3분의 n이 되고 3분의 n이 3의 제곱분의 n이 되고 얘 계속 반복돼서 어디까지 되면 3의 k승분의 n이 되는데 이때 k는 이때는 이게 얼마 되겠어요? 로그 3의 n이 돼요. 그럼 결국 c분의 n씩 감소한다 그러면 로그 cn이 되는 거죠. 로그 cn. 그런데 이 로그 cn번 재귀 호출을 하게 되는데 한 번 호출할 때마다 시간이 비교를 얼마만큼 해야 되냐면 그게 중요한 거죠. 예를 들어서 필요한 비교 횟수는 뭐겠어요? 비교 횟수는 첫 번째 pivot 고르는데 뭔가 비교를 할 거 아니에요. 이걸 뭐라고 그러죠? P라고 할까요? P?
우리는 맨 처음에 quick select에서는 어떻게 됐어요? pivot을 고르는데 비교 횟수가 들지 않았죠. 왜냐하면 가장 앞에 있는 값을 그냥 pivot으로 정해버렸기 때문에 뭔가 pivot을 고르는데 노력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균등하게 나눠질 수가 없는 거죠. 그때그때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건데, 그래서 하여튼 우리가 pivot을 고르는데 비교 횟수를 P라고 하면 P번만큼을 비교해서 pivot을 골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다음에 pivot을 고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그 pivot과 나머지 값들하고 전부 다 비교해야 되잖아요. n번의 비교가 필요하죠. 그러면 여기서 내려가는데 여기서 n개 중에서 c분의 n개로 줄이는 데는 pivot을 고르는데 비교해서 p번에다가 그 다음에 pivot과 다른 수들과를 비교해서 더 작은 거 큰 거로 나누는데 다시 n번, 이렇게 비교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이걸 몇 번 반복하는 거예요? 로그 n번 반복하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여기서는 이것이 p번 돌겠지만 그 다음에 여기는 c분의 n번 비교를 하겠죠. 그렇지만 이 단계에서 그 다음 단계로 내려갈 때는 p 플러스 n 이상의 비교를 하지 않아요. 여긴 더 적잖아. 더 적고 더 적고. 그러니까 곱하기 한 단계를 내려갈 때마다 p 플러스 n번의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p 플러스 n 곱하기 로그 n 정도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만약에 이 p라는 게 n보다 더 많지 않다 그러면 2n 정도가 되잖아요. 그러면 로그 2의 n이고 그러면 Big O로 표현하면 Big O n 로그 n이 되겠네요. 아, 그러면 뭔가 n제곱보단 좋잖아요. n 로그 n이. 즉 원래 n개에서 pivot을 잘 고르고 비교를 해가지고 나눈 다음에 A와 B 중에 둘 중에 하나로 재귀적으로 계속 하는데 A와 B에 들어가 있는 값의 개수가 아무리 말해봤자 C분의 n개를 넘지 않도록 한다면, 그게 계속 반복된다면 n 로그 n은 무조건 보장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quick select보다 더 잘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pivot을 잘 골라야 되는데 그때 A와 B의 값의 개수가 C분의 N 정도 이하로 항상 보장하는 그렇게 되도록 pivot을 골라야 된다. 그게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그대로 사용한 알고리즘이 Median of Medians라는 MoM 알고리즘입니다.
살짝 복잡할 수 있지만 quick select 알고리즘하고의 차이점은 다른 건 다 없고 pivot을 아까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잘 골라서 양쪽에 비교적 균등하게, 정확하게 반반씩은 아니지만 비교적 A와 B에는 최소한 몇 개 이상의 값들이 있도록 pivot을 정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한번 설명을 드리면 우선 L이 있어요. L에는 이제 n개의 숫자가 들어있는데 이 숫자를 값을 이렇게 원형 동그라미로 표현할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뭐 이만큼 있다고 칩시다. 일부러 많이 그렸어요. 그러면 이 알고리즘은 처음에 어떻게 하느냐? 그거를 MOMLK라고 합시다. n개의 숫자가 L이라는 리스트에 들어있는 거고 그 다음에 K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아달라는 거죠. 그러면 우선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다섯 개씩 그룹을 만든 다음에 각 그룹에 대해서 각 그룹의 중간값을 구해요. median을 구합니다. 자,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앞에 있는 다섯 개만 보고 여기서 이 다섯 개들끼리 서로 두 수씩 비교해 가지고 다섯 개 중이니까 이게 중간값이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간값을 결정하는 거죠. 해봤더니 얘들아. 그럼 중간값을 어떻게 구하느냐? 값이 다섯 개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막 비교해 가지고 중간값을 상수번 내 비교로 항상 찾을 수 있겠죠. 보통 여섯 번 비교하면 항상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여섯 번. 한번 해보세요. 다섯 개의 숫자가 있는데 여섯 번 비교해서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중간 값을 찾을 수 있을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또 다섯 개에 대해서 비교를 해서 이 다섯 개 중에 중간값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얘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얘가 중간값이고 여기서는 뭐 얘가 중간값이고 그 다음에 이게 마지막 그룹인데 마지막 그룹은 다섯 개가 다 안 될 수 있잖아요. 여기 세 개밖에 없다고 치면 세 개 중에서 중간값이 뭐 얘였다. 이런 식으로 각 그룹별로 중간값을 찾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몇 번의 비교를 해야 돼요? 이 그룹이 몇 개냐면 그룹 수가 5분의 n개 정도 되겠죠. 그렇죠? 오루 딱딱 나눠 떨어지지 않지만 그냥 5분의 n개 정도 될 거예요. 그럼 5분의 n개의 그룹마다 6번씩의 비교를 해서 중간값을 찾으니까 5분의 n 곱하기 6번의 비교를 하게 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지금 각 그룹별로의 중간값들을 다 모아요. 걔를 뭐라고 그러냐면 medians라고 하겠죠. median이 5분의 n개가 있으니까. 얘가 앞에 있는 거 첫 번째 그룹의 median, 두 번째 그룹의 median 이렇게 다 모으는 거죠. 그럼 얘가 5분의 n개가 있겠죠. 당연히 그룹별로 하나씩 있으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할 일은 뭐냐면 여기 있는 5분의 n개 중에 median 중에 다시 또 5분의 n개 중에 median을 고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median들 중에 median을 또 고르는 거예요. 뭐 고르면 얘가 될 수 있겠죠. 얘. 얘는 뭐 예를 들어서 두 번째에 있는 이 그룹에 있는 median이 각 그룹의 median들끼리 비교해서 median들의 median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름이 MoM 알고리즘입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구해요? 그걸 M star라고 할 거예요. 이걸 M star. 얘를 M star. 얘를 M star라고 하면 M star는 MOM을 다시 부르는 거예요. 나를 또 부르는 거예요. 어떻게? 이번에는 medians 여기 있죠? 이 medians에 대해서 중간값이니까 어떻게 돼요? Medians에 들어가는 개수의 반, 즉 사실은 이게 medians가 5분의 n이기 때문에 얘는 10분의 n이죠. 그렇죠? 결국은 전체 median 개수의 중간 번째에 있는 값을 찾아달라 그러면 그게 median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불러요? 자기 자신을 부르죠. 이게 재귀적으로 여기서 한번 부르는 거예요. 그럼 이때 비교를 몇 번 하느냐? 를 한번 여기서 해볼까요? n개의 숫자들 중에서 k번째로 작은 값을 구하는데 MoM 알고리즘이 사용하는 비교 횟수를 우리가 했던 것처럼 tn이라고 그럽시다. 그러면 tn은 어떻게 구성돼요? 처음에 다섯 개씩 그룹으로 만드는 데는 이거는 비교할 필요 없잖아요. 0번 비교. 그 다음에 각 그룹에 대해서 중간값을 찾는 거는 이만큼의 비교를 한다 그랬죠. 이만큼을 더하고 그 다음에 5분의 n개 median 중에서 median을 고르는데 그거는 자기 자신을 다시 부르는 거니까 정확히 모르지만 t의 5분의 n이란 걸 알죠. 5분의 n개 중에서 중간에 있는 값, 즉 10분의 n번째짜리 작은 수를 찾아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만큼의 비교가 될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런 다음 똑같아요. 어떻게 하냐면 네 번째는 어떻게 해? 우선 이 m star가 pivot이 돼서 이게 pivot이 돼서 이 m star보다 작은 값들과 a라고 할게요. m star보다 큰 값을 구해요.
이건 앞에서 quick select와 똑같죠. 그럼 이때는 비교를 몇 번 해요? 비교를 n번 하죠. n-1번 하나? 왜냐하면 m star 말고 나머지 n-1개랑 다 비교하니까. 그렇지만 그냥 n번이라고 칩시다. n번 비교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똑같아요. 뭐죠? 예를 들어서 다섯 번째는 비교를 한 거죠. 내가 찾고자 하는 k번째로 작은 애가 A에 있는지 B에 있는지 아니면 M star인지 if문 써서 구별한 다음에 A와 B에 있으면 마찬가지로 MoM 알고리즘을 재귀적으로 호출해서 계속 찾으면 되는 거고, 아니면 A와 B에 있지 않으면 M star잖아요. 그냥. 그러면 M star를 return하면 되는 거죠. 이거는 노트나 노트에 있는 재귀 pseudo code를 참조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사실 재귀 호출과 재귀 호출은 이때 걸리는 시간은 어떻게 돼? 재귀 호출은 뭔가 A에 대해서 재귀 호출을 하면 A에 들어있는 값의 개수만큼 MOM을 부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비교 횟수가 필요하고, 또는 A에서 찾는 게 아니고 B에 찾을 수도 있잖아요. B에 찾을 때는 당연히 이만큼의 비교 횟수가 필요한 거죠. 둘 다 필요한 게 아니고 이만큼의 비교 횟수가 필요하든지 이만큼의 비교 횟수가 필요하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앞에서 설명한 대로 만약에 A에 들어있는 값하고 B에 들어있는 값의 개수가 C분의 n을 넘지 않는다고 가정하면 뭐 2분의 n이든 뭐 3분의 n이든 4분의 n이든 어떤 상수 C에 대해서 전 원래 개수 n의 그 C분의 n 정도를 넘지 않는다 가정하면 이게 어떻게 돼요? T에 A에 들어있는 값의 개수만큼에 대해서 재귀를 호출하면 T의 C분의 n이니까 이게 C분의 n이 될 거 아니에요. 만약에 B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B의 개수가 이걸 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다 한번 모아 다시 정리를 해보면 MoM 알고리즘의 수행시간 T에는 비교 횟수를 다 합쳐보는 겁니다. 0번, 그 다음에 5분의 6m번, 그쵸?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죠. 그 다음에 t의 5분의 n, t의 5분의 n 플러스 m번, n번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것 또는 이거잖아요. 그렇지만 A에서 재귀를 계속하든 B에서 재귀를 계속하든 둘 다 최대 수행 시간은 T의 C분의 N 정도밖에 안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걸 다시 정리하면 T C분의 N 플러스 T 5분의 N 플러스 5분의 6n 더하기 n이니까 5분의 11n이 되죠. 근데 노트에는 이게 2분의 n으로 나와 있는데 2분의 n이 아니고 n으로 통일합시다. 자, 그러면 앞에 설명했던 건 뭐냐면 MoM 알고리즘의 수행 시간을 점화식 TN으로 표시하면 우선 5분의 11n 정도의 비교를 하는 거죠. 5분의 11n 정도의 비교를 해서 pivot을 잘 고른 거죠. 어떻게 골랐어요? 5개씩 그룹을 만든 다음에 그 중에서 median을 고르고 그런 median들 5분의 n개를 골라서 그 median들의 median들을 MoM 알고리즘을 다시 호출해서 구했고, 그렇게 해서 이제 나온 M star라는 median of medians를 pivot으로 해서 그 M star보다 작은 값들과 큰 값들을 나눈 다음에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작은 값들에 있는지 큰 값들에 있는지 테스트를 해서 둘 중에 한쪽으로 다시 재귀적으로 찾아 들어갔잖아요. 그때 이만큼이 더 필요한 거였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사실 증명해야 될 거는 뭐냐면 A에 들어가 있는 값의 개수가 C분의 N 이하다라는 걸 증명하는 거고, B도 마찬가지로 B에 있는 개수가 C분의 N 이하다라는 걸 증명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median of medians 방식으로 M star를 pivot으로 정하면 그때 이 C는 얼마가 되냐 이거죠. C는 얼마가 되느냐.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어렵게 M star를 구하면 진짜 M star보다 작은 애들이 최대 몇 개 이하로 항상 보장되고 B도 마찬가지일까 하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제 우리는 이렇게 돼 있지만 이걸 그림을 다시 그릴 거예요. 어떻게 그리냐면 이 다섯 개를 여기다 세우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그림으로 우선 이렇게 세워서 그릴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이 그룹의 median 있잖아요. median을 다섯 개 중에 가운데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 median보다 작은 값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두 개를 여기다 그린 거예요. 작은 값. 그 다음에 median보다 큰 값이 두 개 있겠죠. 그러면 그거를 요 밑에다 그린 거예요. 이렇게 그림만 그렇게 그린 겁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이건 지울게요. 왜냐하면 맨 마지막에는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각 그룹의 median들이고 얘도 median이겠죠. 그 다음에 median보다 위에 있는 애는 그 그룹에서 자기 median보다 더 작았기 때문에 위로 간 거고, 위로 그린 거고, 아래에 있는 애들은 컸기 때문에 밑으로 그린 거예요. 그렇게 뭔가 재배치를 했다고 가정해요. 그리고 또 하나, 이 M star는 이 M star가 속한 그룹은 여기 있는 이 그룹 중에 가운데에 위치한 거예요. 이 가운데. 이게 M star예요. M star. 그러면 여기 있는 그룹들은 어떻게 배치를 했냐면 이 왼쪽에 있는 그룹과 오른쪽에 있는 그룹이 있잖아요. 이 M star가 속해 있는 그룹에 왼쪽에 있는 그룹은 그 그룹에 있는 이 median이 M star보다 작으면 이 그룹 자체가 이 M star가 있는 그룹 가운데 그룹의 왼쪽에 위치하도록 하고 그 그룹에 있는 이 median이 M star보다 크다면 이 가운데 열에서 오른쪽 열에 배치하도록 한 거예요. 즉 그룹도 이동을 한 거죠. M star가 속한 그룹에 그러니까 자기 그룹의 median이 M star보다 작다면 M star가 속한 그룹의 왼쪽에, 그 다음에 크다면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한 겁니다. 이렇게 뭔가 이 배치 자체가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이렇게 그룹을 또 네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이만큼과 그 다음에 이만큼과 그 다음에 초록색 이만큼과 이만큼. 그래서 이거를 X, Y, Z, W 이렇게 이름을 지을까요? 노트에는 A, B, C로 되어 있는데 그거는 앞에서 말했던 A와 B랑 헷갈려 가지고 그냥 X, Y, Z, W 이렇게 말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우리가 이 그림을 어떻게 그렸어요? 각 그룹의 median들을 이제 M star랑 비교해서 M star보다 작으면 왼쪽 칼럼에 그렸고 M star보다 크다면 오른쪽 칼럼에 배치했고 각 그룹 내에서는 자기 그룹의 median보다 자기가 더 작으면 위에 그렸고 그 다음에 크면 아래쪽에 배치했잖아요. 그런 룰에 따라서 이걸 그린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 x에 있는 이 값들은 전부 다 m star보다 어떨까요? X에 있는 값들은 m star보다 전부 다 다 작아요. 사실 작거나 같지. 왜냐하면 얘 둘을 봐요. 자기 그룹에 있는 m star보다 작으니까 위에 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m star보다 다 작고 작죠. 그 다음에 그 왼쪽에 있는 이 그룹과 이 그룹을 봐요. 그러면 이 그룹에 있는 이 각각의 median들은 m star보다 작으니까 왼쪽 칼럼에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두 값은 자기 그룹의 median보다 작으니까 작고 작겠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두 값은 m star보다 작아요. 마찬가지로 얘도 m star보다 작고 m star보다 작고 m star보다 작은 거죠. 그러면 x에 들어있는 값은 x에 있는 값은 전부 다 m star보다 작아요. 그렇죠? 거꾸로 w에 있는 값은 다 m star보다 크죠. 이 표기는 뭐냐면 x에 들어있는 모든 값은 m star보다 작고 w에 있는 모든 값은 m star보다 크다는 의미예요. 반면에 x와 y와 z에 있는 값은 섞여 있어요. m star보다 클 수도 있고 m star보다 작을 수도 있고 그런 값들이 막 섞여 있는 거죠. 몰라요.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그럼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X에 들어있는 값의 개수는 최소한 전체의 4분의 1 이상이잖아요. 그렇죠? X에 들어있는 거 4분의 1 이상. 그 다음에 W에 있는 것도 전체의 4분의 n 이상이죠. 즉 M star보다 작은 애들이 최소한 4분의 n개 있어요. M star보다 큰 애들도 최소한 4분의 n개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A는 뭐라 그랬죠? A는 M star보다 더 작은 값들을 다 모아놓은 거잖아요. M star보다 작은 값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럼 A에 있는 값은 최소한 몇 개예요? X는 전부 다 포함하니까 4분의 n개 이상이지. 그럼 최대 몇 개일까 하는 거죠. 최대 몇 개예요?
M star보다 작은 애들. 이 최대 몇 개냐면 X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M star보다 작아. 그래서 4분의 n개 이상인데 Y와 Z에 있는 애들은 M star보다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잖아요. 근데 worst case에는 가장 많이 포함을 시키려면 Y에 있는 거 모두, Z에 있는 게 모두 다 M star보다 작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W에 있는 4분의 n개 빼고 나머지가 전부 다 M star보다 작은 거야. 그러면 그게 얼마예요? 4분의 3n이죠. 그렇죠? 4분의 3n. 그러니까 A에 들어있는 개수는 최소 4분의 n 이상, 아무리 많아봤자 4분의 3n 이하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B에 들어있는 개수도 M star보다 큰 값들의 개수도 최소 4분의 n 이상, 최대 4분의 3n 이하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두 개의 성질 때문에 여기서 C는 뭐겠어요? C는 4분의 3을 역수로 취한 C는 3분의 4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A에 들어있는 개수는 최대 원래 개수 n의 4분의 3이니까 얼마예요? 75%. 75% 정도는 A에 들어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A에 75%가 있으면 B에는 몇 개, 최소한 몇 프로 이상 있다는 거예요? 25% 이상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다시 말하면 A와 B에 들어있는 값의 개수가 아무것도 없는 0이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최소한 25% 이상 있고 최대한 75% 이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반반씩은 아니지만 최소한 4분의 1 이상은 갖고 있다는 거고 아무리 많아도 최대한 4분의 3 이하까지 갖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되게 중요해요. 자, 그래서 위에 있는 이 식을 다시 쓰면 tn은 어떻게 돼요? T에 4분의 3n 이잖아요. 그쵸? 더하기 t에 5분의 n 더하기 5분의 11n이라는 약간 복잡한 점화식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이 점화식의 만큼 비교를 하는 거예요. MoM 알고리즘은. 자, 이 점화식에 대해서는 다음 동영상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전개해서 풀 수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